할렐루야.
아멘.
오늘 성령 강림절 주일 저녁 예배를 통해 여호와 하나님께 은혜와 사랑과 복을 받을 생명의 말씀은 시편서 31편 15절에서 20절 말씀을 통해 두려워하는 자라는 제목의 말씀으로 예수님의 귀하고 크신 은혜를 함께 나누겠습니다.
아멘.
오늘 본문 1, 9절 말씀에서 주를 두려워하는 자를 위하여 쌓아두신 은혜, 곧 인생 앞에서 주께 피하는 자를 위하여 베푸신 은혜가 어찌 그리 큰지요 라는 말씀을 하고 있으며, 시편서 15편 1절에서 5절 말씀에 여호와여, 주의 장막에 유할 자 누구오며 주의 성산에 거할 자 누구오니까.
아멘.
정직하게 행하며 공의를 일삼으며 그 마음에 진실을 말하며 그 혀로 참소치 아니하고 그 벗에게 행악지 아니하며 그 이웃을 훼방치 아니하며 그 눈은 망령된 자를 멸시하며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자를 존대하며 그 마음에 소원한 것은 해로울지라도 변치 아니하며 변리로 대금치 아니하며 뇌물을 받고 무죄한 자를 해치 아니하는 자니 이런 일을 행하는 자는 영영이 요동치 아니하리이다 라는 말씀을 합니다.
아멘.
요한 1서 4장 16절에서 18절 말씀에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을 우리가 알고 믿었노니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사랑 안에 거하는 자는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도 그 안에 거하시느니라. 이로써 사랑이 우리에게 온전히 이룬 것은 우리로 심판날에 담대함을 가지게 하려 함이니 주의 어떠하심과 같이 우리도 세상에서 그러하니라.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어 쫓나니 두려움에는 형벌이 있음이라. 두려워하는 자는 사랑 안에서 온전히 이루지 못하였느니라 라는 말씀을 하고 있으며, 요한계시록서 21장 6절에서 8절 말씀에 또 내게 말씀하시되 이루었도다.
아멘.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나중이라. 내가 생명수 샘물로 목마른 자에게 값없이 주리니 이기는 자는 이것들을 유업으로 얻으리라. 나는 저의 하나님이 되고 그는 내 아들이 되리라. 그러나 두려워하는 자들과 믿지 아니하는 자들과 흉악한 자들과 살인자들과 행음자들과 술객들과 우상숭배자들과 모든 거짓말하는 자들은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참여하리니 이것이 둘째 사망이라 라는 말씀을 합니다.
아멘.
말씀을 듣는 여러분, 생명의 말씀을 믿고 지켜 행하는 믿음의 삶을 살아 형통하고 평강의 복을 받아 누리시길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